네, 안녕하십니까. 아우디 윤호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신차가 도착을 해서 출근 시간 전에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. 보시다시피 오늘도 역시나 A6 그리고 Q4 차량입니다. 이 A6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꽈트로 등급의 차량이고요. 이 고객님도 이제 제 유튜브를 보시고 연락을 주셔서 상담을 드린 후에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 꽈트로 등급 이 특유의 휠 정말 좀 고급스럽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색상은 이제 데이토나 그레이 색상에 실내는 베이지 시트입니다. 베이지 시트도 워낙 예쁘게 이제 잘 나와서 뭐 두말할 것 없이 최고의 차량인 것 같은데요. 이제 차량에 이상이 있는지 좀 꼼꼼하게 살펴본 다음에 또 이제 등록 및 작업을 진행할 예정이에요. 그리고 이제 오늘 도착한 Q4는 검은색하고 흰색, 아주 난리입니다, 난리. 이번 달 같은 경우는 뭐 A6 Q4 잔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. 그럼 전 또 열심히 일해야 되니까 이번 영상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